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월 마지막 주일인 넷째 주를 맞이하여 지난 한 주 동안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모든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요동하고 있지만 그럴지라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희망도 소망도 없습니다. 이 땅이 너무나 죄가 만연하고 타락하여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오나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시세를 보며 깨닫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순간순간 주님의 돌보심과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고 진리의 자리에 서고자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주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할렐루야. 주님을 높이 높이 찬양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주님 앞에 소원하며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기에 우리의 다짐과 결단이 연약하고 무너짐에 스스로 상처를 입고 실망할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늘 선하시고 신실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도 성령의 새바람과 변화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사랑으로 섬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원하며 교회에 나왔지만 아직 뿌리 내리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공동체 가운데서 서로 교제하고 사랑하며 어려움을 나누고 기도하는 공동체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치, 경제, 대중매체와 문화 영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깨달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나라와 국민을 바른 길로 이끄는 지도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특히 사월 총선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진정 사랑하는 신실한 국회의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정책과 전략으로 희생과 충성과 헌신으로 섬김으로 이 나라를 바로 세워가는 데 연합하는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경제 원칙이 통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들이 바른 경제관을 가지고 살게 하시며 그리스도인 기업가들에게 하나님의 정직이 반영되게 하옵소서. 신실한 기독교인들이 신문, 잡지, 책, 티비, 영화, 컴퓨터, 스마트폰, 라디오, 음반 등 각종 매체 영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상 문화를 다스리고 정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 말씀의 능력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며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며 결단으로 나아가며 한 주간도 세상 가운데서도 싸워 이기는 삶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